모세 가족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 로정을 가고 있습니다. 그때 모세의 가족이 왔습니다. 그동안 떨어져 있었는데 오늘 모세의 가족들이 만나는 그러한 광경입니다. 자, 한번 본문을 보겠습니다. 지금 화살표 방향에서 좀 더 와서 이제 시내산 입구까지 왔습니다. 근 1년 동안 걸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만나, 메추라기, 반석의 생수, 이렇게 다 하나님께서 때마다 양식과 고기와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자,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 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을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했습니다. 예. 모세가 40살에 왕궁에서 탈출했습니다. 예. 탈출해서 도망간 곳이 이 미디안입니다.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그쪽인데 그곳에 갔다가 이제 한 가정을 만나죠. 이드로 가정. 이드로는 그 미디안 족속의 제사장, 즉 족장이라는 거예요. 제사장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는 어떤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을 말한 것 같지만은 여기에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아니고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족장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것까지 이제 모세가 도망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드로의 가정에 갔는데 이드로의 그 가정에는 딸이 일곱이 있었습니다. 그 딸이 일곱이 있었는데 그 맏딸 장녀가 바로 모세의 이제 아내가 되는 십보라라는 여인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이제 거의 자의반 타의반에서 거기에서 결혼을 하고 이드로의 집에 눌러 살면서 양을 기릅니다. 그리고 거기서 아들을 2명 낳습니다. 오늘 3절에 좀 이따 보겠지만은 아들 이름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는 두 아들을 낳아서 거기서 키웠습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났어요. 모세 나이 80이 됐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지도자로 점찍고 그를 떨기나무에서 불렀습니다. 떨기나무에서 이제 모세야 모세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으라 해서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맡기죠. 처음에는 못한다고 했지만은 이제 결국 모세가 승낙을 해서 모세가 이제 장인 이드로에게 가서 이제 저는 애굽으로 가서 내 백성을 인도하여 내려고 가야 됩니다 하고 말했을 때에 이 장인 이드로가 허락합니다. 그래 가라. 그래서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나귀에 싣고 미디안에서 이제 다시 애굽으로 갑니다. 근데 가는 도중에 출애굽기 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애굽으로 가는 모세를 죽이려고 천사를 통해서 칼로 모세의 목을 찌르러 가는 거예요. 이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려고 사명을 줄 때는 언젠데 지금 그 사명을 받아 가는데 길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모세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무조건 남자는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잃어버리고 특히 이 이드로와 자기 아내 십보라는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할례를 요구했을 때 이 십보라가 얼른 눈치채고 자기 아들에게 이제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피가 철철 흐르는 그 아들을 보면서 이때 십보라가 한 말이 있었어요. 모세에게. 당신은 나의 피 남편이라 그랬습니다. 피 남편. 이 피 남편이라 말하는 것은 실상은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당신 때문에 내 아들이 저렇게 피를 철철 흘리면서 자칫 죽을 수도 있는데 당신 탓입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거기에서 같이 가던 모세의 가족들을 모세가 돌려보내요. 도저히 안 되겠다. 당신 아이들 데리고 당신 친정으로 가라고 돌려보낸 일이 출애굽기 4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이스라엘을 백성을 이끌고 지금 가다가 바로 시내산 입구에서 오늘 장인이 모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온 겁니다. 이제 그 부분부터 오늘 시작을 하는데요. 한번 봅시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다. 아까 출애굽기 4장에서 하나님께서 죽이려고 하는 사건, 거기에서 이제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큰아들 이름은 게르솜입니다. 게르솜이란 뜻은 이방에서 내가 나그네가 되었다. 그렇죠. 모세가 첫 아들을 낳을 때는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다가 지금 낳은 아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머나먼 이방 땅에서 내가 나그네가 되었다가 이제 아들을 얻었다 해서 이름을 게르솜 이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둘째 아들은 엘리에셀인데 이때는 이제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 산에 진친 곳이라. 아까 모세가 하나님의 산, 시내산 입구에서 지금 장인하고 아내하고 두 아들을 이렇게 극적으로 만나서 회유하는 과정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설교 제목이 모세의 가족입니다. 자, 모세에게 아내 있었죠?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장인도 오늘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기에서 만난 이후로 그의 아내 이름이나 그 두 아들의 이름은 전혀 성경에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나중에 모세가 갑자기 재혼을 합니다. 바로 검둥이 여자를 데리고 와서 자기 아내로 소개를 한 겁니다. 이때 사람들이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물론 거기에는 아내가 죽었다는 말이 없기 때문에 사별 후 재혼했는지 아니면 이혼하고 재혼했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오늘 여기에서 만난 이후로 모세의 가족은 전혀 성경에 등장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랬는가? 왜 그 아내하고 특히 두 아들, 모세의 아들들이면 얼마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아들들인데 모세 형님 아론의 아들들은 귀하게 쓰임을 받습니다. 제사장으로 봉해지고 거룩한 에봇을 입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제사장의 직분을 맡는데, 그보다 더 뛰어난 모세는 자기 두 아들들이 전혀 쓰임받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성경에는 직접적 이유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건 분명히 무엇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추론하기를 모세의 아내 십보라에게 분명히 무슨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내가 믿음이 없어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고 아까 자기 남편을 피의 남편이라고 부르고, 그래서 모세도 화가 났든지 그냥 그 자리에서 가족들을 돌려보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가 혼자 가서 이끌고 나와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에서 물론 가족이 제외합니다만 이후로 전혀 아내나 두 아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사사기서에 딱 한 줄, 모세의 손자, 즉 아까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이 있었는데 이 요나단이 우상 앞에 제사장이 되는, 즉 이단의 우두머리가 되는 그 한 줄이 사사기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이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세도 실상은 가족 생활이 원만하지 못했고 특히 두 아들들 자녀 교육을 잘하지 못한 것으로, 특히 사무엘도 그랬잖아요. 사무엘은 특출났는데 두 아들들이 아버지를 닮지 않고 망나니 같은 그런 두 아들이 있었는데 오늘 모세도 실상은 그렇습니다. 아내와 화합하지를 못하고 또 두 아들들이 성경에 전혀 등장하지 않고 나중에 그 손자가 이단의 우두머리가 된 것을 잠깐 언급하고 있는 걸 보면 모세도 참 가정에 힘든 생활을 했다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 후로 이제 이드로가, 본문 띄워주세요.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아까 말대로 장인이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장인에게 말했다. 예. 장인은 실상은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가 장인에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애굽에서 이렇게 인도하셨다. 홍해바다도 가르고 홍해바다 속에 바로의 군대도 수장시키고 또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에서 물을 내서 백성들이 다 안전하게 여기까지 왔노라고 자기 장인 이드로에게 말했습니다. 이 말을 장인 이드로가 듣고, 그리고 1절에도 이미 말씀했지만은 다 들었다고 했어요. 여기 오기 전에 이드로가 하나님께서 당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여기까지 인도내신 일을, 모든 일을 내가 다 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드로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이제 완전히 바꿔지게 돼서 하나님께 제사도 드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합류하는, 먹고 마시는 일로 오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에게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이드로가 1절에 보니까 당신 모세에게 하는 말이 사위에게 당신이 믿는, 내 사위가 믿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여기까지 참 그 광야에서 먹을 것, 마실 것, 또 모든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하면서 여기까지 왔다는 걸 내가 다 들었다 했습니다. 소문은 분명히 나서 사람들이 듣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든 여러분의 신앙이든 분명히 소문은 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오전에도 말씀했지만은 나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교회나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도 하고 영광이 가려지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평가하고 교회를 평가하는데 하나님이 욕을 먹거나 교회가 욕을 먹으면 안 되니까 저와 여러분 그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손해를 좀 보더라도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드러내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오전에 말했잖아요. 그들이 예수 믿을까 안 믿을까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결정해야 되겠지만 사람인지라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보이는 우리들을 보고 아, 저 교회 갈만하다, 저가 믿는 하나님을 믿을만하다, 이런 결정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늘 우리의 행함에, 말에 늘 조심하고 그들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모세의 가족이 조금은 실패한 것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도 그랬습니다. 물론 사무엘이나 모세는 너무나도 하나님을 아니라고 바빠서 가정을 챙길 그런 시간과 여유가 없어서 그랬다고 그렇게 이해해 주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우선은 가정입니다. 사도 바울도 분명히 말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다 구원시켰는데 정작 복음을 전한 내 자신이 버림받아서 지옥 간다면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남 구원하는 것도 중요하고 남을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내 가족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 가족이 다 안전하게 구원받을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힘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가정이 잘 돼야 여러분 우리가 평안하고, 또 교회가 잘 돼야 우리 가정이 평안하고 우리의 자녀 손들까지 축복이 열리는 겁니다. 에스겔 47장에 보니까 이 성전에서 물이 나와요. 이 지금 강대상에서 물이 나와서 먼저는 교회 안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그 물이 이제 교회 문을 지나서 세상으로 흘러가는데 세상은 온통 갯벌 진흙투성입니다. 전혀 나무도 없고, 그리고 너무 그 물이 짜서 그런지 물속에 고기 한 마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흘러나간 이 물이 간 곳마다 강을 이루는데 그 강가에 수많은 꽃들이 또는 나무들이 열매를 풍성하게 맺고 그 잎사귀들은 좋은 약재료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치료하고, 또 그 물속에는 많은 물고기가 살아서 어부들이 그냥 와서 그 물을 치기만 하면 고기들이 그 물이 찢어지도록 그렇게 걸리는 그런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잘 돼야 됩니다. 교회가 부흥돼야 되고 교회가 평안해야 되고 교회가 늘 하나 되어야 교회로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를 축복의 통로로 삼아서 이 교회에서 흘러가는 물이 우리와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손들의 가정, 우리의 또 생업의 현장, 우리 자녀손들의 생업의 현장까지 이 물이 넉넉하게 흘러가서 가는 곳마다 넘치고 풍성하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는 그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